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군사TV 디펜스 브리핑입니다. 오늘도 역시 아주 중요한 군사 안보 국방 무기 관련 소식 전해드리겠는데요. 역시 이제 중국의 소식이 있는데 이번 중국 소식은 굉장히 우려스러운 소식이고 이게 정말 실현이 된다면 야, 이거 중국 대단한데, 예, 까보중 이전에 어쨌든 중국 대단한데 라고 생각이 될 수 있는 소식이고요. 그리고 우리 한국 육군에 대단히 긍정적인 그런 뉴스가 나왔다라는 소식을 같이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입니다. 중국이 중국판 스트라이크 이글, 즉 J-16 전투기에 인공지능 기술을 적용한 조종사를 탑재하기 시작했다는 소식입니다. 사실이라면 유인 전투기에 인공지능 조종사를 적용한 최초의 사례가 됩니다. 중국이 최근 J-16 전투기의 후방 조종석에 인공지능 기술을 이용한 AI 부조종사를 탑재하기 시작했으며 선양항공에서 관련 시험이 시작되었다고 중국 OSINT 소식통들이 3월 13일 전해왔습니다. 이들은 선양항공공업 시험용 활주로 일대에서 촬영된 사진과 선양항공 내부 관계자들의 정보를 근거로 중국이 J-16 전투기 후방 조종사석에 AI 부조종사를 적용하기 시작했다고 전했습니다. 이 AI 부조종사는 J-16 전투기의 후방석에서 조종사의 상황 인식을 돕고 무장투발 등 작전 수행을 보조하는 임무를 수행할 예정인데요. 관련 기술은 최근 러시아가 수출용 Mig-35에 탑재할 수 있다고 선전된 바 있으나 실제 항공기에 적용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이 AI 부조종사는 항공기의 센서에서 획득한 정보는 물론 데이터링크를 통해 수집한 다양한 전장 정보를 취합하고 분석해서 조종사에게 제공하고 조종사에게 최적의 비행 코스와 무장 투발 방법 등을 조언하는 역할을 수행한다는 것이 선양항공 측의 관계자의 주장입니다. 이러한 인공지능 기술이 실제 전투기에 적용될 경우 J-16의 전반적인 작전 능력은 크게 향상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과연 이 AI 부조종사가 어느 정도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을지 우리 정보당국도 관심을 갖고 추적해봐야 하겠습니다. J-16, 바로 러시아의 Su-30을 베낀 전투기죠. 뭐 똑같이 생겼습니다. 미국의 스트라이크 이글, 우리 한국의 F-15K 뭐 그런 거하고 비슷한 역할 그리고 능력을 가졌다라고 알려져 있고 주장하는 전투기인데, 여기 지금 이 사진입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여기 있는 이 테일 이 마크가 중국 공군 마크가 아니에요. 이게 바로 이제 선양항공의 마크예요. 그래서 도색은 중국 공군 도색 비슷하게 해놓고 이 마크가 지금 선양항공이기 때문에 결국 이것은 선양항공에서 독자적으로 지금 테스트하고 있는 테스트 기체다. 그럼 이 전투기가 뭘 하는 거냐? 그래서 이제 이 OSINT 소식통들이 조사를 해보니까 AI 조종사, 그러니까 조종사의 보조로 AI를 탑재시켜서 그 AI가 조종사에게 조언을 해주는 그런 테스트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마치 우리가 스타워즈 영화를 봤을 때 그 루크의 뒷자리에 R2D2가 타지 않습니까? 그게 바로 지금으로 치면 AI 부조종사예요. 그 R2D2가 계속 이제 우리 주인공에게 조언을 해주지 않습니까? 그거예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스타워즈에서 보는 R2D2는 덩치가 뭐 엄청 큰데 여기는 뭐 그러지 않겠죠. 스타워즈 영화를 만들 때하고 지금의 기술 수준은 많이 다르니까. 어쨌든 이제 그런 식으로 하겠다라는 건데, 이걸 러시아가 Mig-35를 도입을 하면은 수출을 하는데 그걸 이제 구입한 나라에게 여자 비서를 제공하겠다라고 홍보를 했지 않습니까? 그 여자 비서가 뭐냐? 바로 이제 AI인데 목소리가 여성의 목소리로 나온다. 그래서 여자 비서다. 이렇게 이제 홍보를 하기도 했는데, 러시아는 그렇게 홍보를 하기만 했지만 니들이 사주면 우리가 그렇게 해줄게 라는 홍보했지만 중국은 실제로 이렇게 AI를 적용해서 테스트를 하고 있다. 그래서 만약에 폭격을 하러 들어가면 AI 조종사가 야, 저거의 지금 방공망이 지대공 미사일이 이런 식으로 세팅돼 있어. 그리고 전방에 지금 적의 전투기가 이런 식으로 편대를 구성해서 날아오고 있어. 조기경보 적이 있어. 그리고 적 공중급유기는 반대쪽에 있어. 자, 그럼 우리 어떤 식으로 침투해야 돼? 이런 식으로 왼쪽으로 침투해서 오른쪽으로 들어가서 미사일을 날려. 이런 식으로 이제 AI가 계속 조언을 해주는 그런 시스템을 하겠다라는 것인데, 이걸 미국 같은 경우는 6세대 전투기인 PCA, 영국도 6세대 전투기인 템페스트, 그리고 뭐 프랑스나 독일 같은 경우도 6세대 전투기인 FCAS 이런 데서 하겠다라고 한 것을 지금 중국은 4세대 전투기에다가 이거를 지금 적용한다라고 하니까, 만약에 실제 이게 구현되는 것이 사실이라면 중국이 세계 최초의 타이틀을 가지게 되는 것은 맞다라고 생각이 되고, 야, 중국이 이런 식으로 사실은 앞서가는 거 맞습니다. 뭐 아무리 까보중이라고 비웃는다 하더라도 이건 정말 잘하는 것이고 대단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라고 IT 강국인데 못할 게 뭐 있습니까? 그런데 중국은 지금 AI 부분에 굉장히 선도주자가 되어 있죠. 그래서 우리도 이 AI 기술을 가지고 이런 식으로 한번 4세대 전투기인 F-16 그리고 FA-50 그리고 KF-X 이런데 적용을 좀 해보는 것은 어떨까? F-16은 우리 전투기 아니니까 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FA-50이나 KF-X는 얼마든지 할 수 있거든요. 그러려고 우리 국산 전투기 만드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한번 적용을 해보는 진취적인 생각도 한번 가져봤으면 좋겠다. 그리고 중국이 만드는 이 AI 부조종사 제대로 안 되고 역시 까보 중이기를 기대한다 라는 말도 좀 첨언합니다. 두 번째 소식인데 한국 육군 소식입니다. 우리 군이 제7기동군단의 K-21 보병 전투 장갑차 추가 배치를 사실상 확정했으며 새로 도입되는 K-21은 호주군에 제시된 AS21 사양이 될 것이라는 반가운 소식입니다.
합동참모본부가 오는 2024년 도입을 목표로 100대 이상의 K-21 보병 전투 장갑차 추가 소요를 사실상 확정지었으며 새로 도입되는 장갑차는 AS21 사양이 될 것으로 보인다고 중앙일보가 3월 14일 보도했습니다. 매체는 정부 소식통을 인용해서 육군이 제7기동군단에 K-21을 더 배치하려 한다라며 북한의 전차는 이제 우리 상대가 안 되기 때문에 유사시에 안정화 작전에서 K-2 전차보다 K-21이 더 유용한 전력이라는 것이 우리 군의 판단이라고 전했습니다. 매체는 또 이번 추가 도입 사업 의사결정 과정을 잘 아는 소식통을 인용해서 새로 도입되는 장갑차의 구체적인 차종은 K-21이 아닌 AS21 레드백이 고려될 수 있다라고 전했습니다. AS21은 기존의 K-21을 기반으로 탈퇴 환골에 가까운 개량이 가해진 차세대 장갑차로 현재 호주 육군의 차기 장갑차 사업인 랜드 400 3단계 사업 수주가 유력시되는 모델입니다. AS21 레드백은 K-21의 개량형으로 분류되지만 공격력과 방어력은 물론 상황인식 능력과 전반적인 전투 능력이 차원이 다른 것으로 평가되고 있는데요. 과연 우리 군이 AS21을 도입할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자, 뭐 제식명은 AS21 아니겠죠. AS21은 이제 AS는 오스트리아 할 때 이제 AS니까 우리는 코리아 할 때 K고, 그래서 그게 아니겠지만 어쨌든 그 레드백, 우리가 알고 있는 그 AS21 레드백을 우리 한국군이 7군단에서 한 100대 정도 살 것이다 라는 보도가 중앙일보를 통해서 나왔는데, 저는 사실은 조중동 정도 되는 언론은 좀 신뢰감이 갑니다. 왜냐, 이런 데는 말이죠. 예, 굉장히 좀 이 기사를 만들 때 조심해서 씁니다. 그래서 완전히 그냥 카더라 통신 이런 거는 잘 쓰지 않아요. 그래서 상당한 검증을 거쳐서 뒤에 뭐 정치부장이나 또는 사회부장에게 문책을 받지 않을, 또는 편집국장에게 문책을 받지 않을 그런 상당한 뭐 그런 그 팩트를 다 가지고 기사를 쓰는 게 조중동이에요. 예를 들어서 뭐 카더라 통신 해놓고 아니면 그만, 이런 기사는 잘 안 써요. 시스템이 그래요. 그런 차원에서 제가 알고 있는 중앙일보의 시스템은 그랬는데, 그런 차원에서 이 해당 기자, 정확히 말씀드리면 이제 이철재 기자라는 분이 국방부 아주 오랫동안 출입한 기자예요. 이분이 이제 기사를 썼는데 상당한 어떤 소스를 가지고 썼겠죠. 저도 모르는 내용이었는데, 그러면 이 정말 레드백을 도입한다? 야, 그러면 우리 7군단이 두 개의 군수 지원 파트를 동시에 운영해야 되는데 그럴 수 있을까라는 의문이 좀 갑니다. 일단 레드백은 정말 좋아요. 이 K21보다 훨씬 좋죠. 30mm 기관포를 쓰고, 그런데 K21은 40mm 기관포를 쓰고, 그리고 뭐 이 포탑부터 우리 K21하고는 완전히 다른 포탑이죠. 여기는 호주하고 같이 공동 생산을 한 포탑입니다. 그리고 뭐 전장정보 시스템 부터 시작해서 모든 것이 K21하고 레드백하고는 차원이 다른 그런 장갑차인데, 그렇게 해서 하나의 부대에서 두 개의 후속 군수 지원, 두 개의 탄약 이런 것들을 과연 유지를 할지 그게 이제 의문이고, 두 번째는 우리 K-21 같은 경우는 이 고무 튜브가 있죠. 이렇게 이 부분이 이제 벌어지면서 고무 튜브 날개가 나옵니다. 이게 왜 나오냐? 공병의 지원을 받지 않고 임진강, 예성강, 대동강을 건너겠다. 특히 이제 대동강을 공병 지원 없이 건너서 평양을 순식간에 그냥 때려버리겠다 라는 차원에서 K-21 장갑차는 자력도하, 예, 튜브를 달아서 자력도하, 그리고 이제 K-2 흑표 전차는 너무 무거우니까 아무리 뭐 튜브를 갖다가 뭐 산만한 걸 달아도 전차를 그렇게 옮길 수는 없겠죠. 그래서 K-2 흑표 전차는 6m 깊이를 스스로 도할 수 있도록 이제 스노켈링 장비 갖다 붙였죠. 왜냐, 여름에 물이 많다고 하더라도 대동강 물은 6m 이상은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거 고려해서 대동강 물 깊이, 수심 깊이 고려해서 6m를 도하할 수 있는 K-2 전차, 그리고 그냥 물 위를 주행할 수 있는 K-21 장갑차, 이렇게 해서 이제 대동강을 건너서 평양을 치겠다라는 건데, 그러면 같은 부대에 다른 K-21은 이런 식으로 이제 해서 건너면 되는데, 이 레드백은 그 튜브를 제거를 했거든요. 그러면은 어떤 여단은 스스로 자력도하에서 건너가고, 또 어떤 여단은 그냥 서서 공병이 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고, 이렇게 운용할 것인가? 아니면은 이 레드백 사양에다가 튜브를 집어넣으면 이게 이제 가격이 상상 못할 만큼 올라갈 텐데, 우리 K-21 장갑차가 뭐 성능이나 나머지 여러 가지 이게 아주 좀 구형인데 가격이 45억 원 가까이 간 것도 순전히 튜브 때문이거든요. 그런데 튜브를 제거하고 거기다가 첨단 사양 집어넣어서 100억 가까운 장갑차를 만들어서 레드백을 만들었는데, 여기에다 다시 튜브를 집어넣으면 100억이 훌쩍 넘어버려요. 이게 과연 가능할 것인가 라는 생각이 들고, 그렇지만 이 100대 정도, 100대 이상의 K-21 장갑차를 더한다 라는 건 전 이해가 돼요. 왜냐? 원래 K-2 흑표 전차를 그렇게 하기로 했는데, 그걸 이제 전 송영무 국방부 장관이 야, 요새 뭐 전차가 무슨 소용이 있어. 그래서 그냥 공격 헬기 아파치 더 사줄 테니까 K-2 전차 좀 줄여. 이렇게 했던 게 송영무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럼 전차를 줄이면 이 부대를 여단을 만들어야 되니까 그 한 개 사단에 이제 뭐 9개 대대씩 뭐 이렇게 있으려고 하면은 장갑차를 더 집어넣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전차 대대를 뺐으면 당연히 장갑차 대대가 들어가야 되죠. 그렇게 하다 보니까 K-21 장갑차를 더 사는 것은 그건 뭐 저는 당연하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레드백을 한다. 만약에 하게 되면 도하 기능을 떠나서 공격력 그리고 전투 능력 모든 것이 K-21보다 압도적이기 때문에 우리 7군단의 전투 능력은 확실히 강해질 것은 자명한 일인데, 과연 이 군수지원을 두 가지를 어떻게 해낼 것인가 하는 것도 숙제가 되겠습니다. 아무튼 진위는 좀 기다려 봐야 되겠습니다만은 기분 좋은 소식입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